광명운대 주변 법객 공양시방 무량불법승 헌양신은 옴바라 도비야옴 옴바라 도비야옴 옴바라 지심기명례 삼계도사 서생자보 시아본사 서가니불 지심기명례 시방삼세 제망차례 방조일체 불타야두 이심기명례 시방삼세 제망차례 상주일체 달마야두 이심기명례 대지문수 사리보살 대행보현보살 대리관세음보살 대원본조원 지장보살 보살 이심기명례 영산당시 수불부축 집배제자 신육성 오백성도수성내지 1200 제대하란 무량자비성묘 이심기명례 서건동진 그바에동 역대 전등 대조사 천하종사 일체비진수 제대선지신 지심비명의 시방삼세 생왕차례 상주일체 성가하야주 유원무진 삼보대자에기 소화정매 명훈가의 비유 원공법계 제중생자타일시 성불도 시방 삼세 부처님과 84,000금보 보아보살 성문스님 내게 지성기 하음나니 자비하신 원력으로 굽어 살펴주시옵소서. 저희들이 참된 성품 눈치 없고 무명 속에 뛰어들어 가고 죽는 물결 따라 빛과 소리 물이 들고 심술궂고 욕심내어 온갖 번뇌 살았으며 보고 듣고 맛보고 한량없는 죄를 지어 잘못된 길 갈팡질팡 생사고에 헤매면서 나와 남을 집착하고 그런 길만 찾아다녀 여러 생에 지은 업장 크고 작은 많은 업을 삼보전에 원력비의 일심 참회하옵나니 바라옵건대 부처님이 끄시고 보살님 내 살피 없어 고통받아 헤어나서 열반은 더가사이다. 이 세상의 명과 복은 길이 길이 창성하고 논 세상 불법지에 무럭무럭 자라나서 날적마다 좋은 국토 밝은 스승 만나오며 바른 심식 굳게 세워 아이로서 출가하여 기원하니 존경하고 말과 뜻이 진실하며 세상 일에 물 안 들고 청정범행 닦고 닦아 서리같이 엄한 계을 털 것인들 험하리까. 점잖은 고등으로 모든 생명 사랑하여 이내 목숨 버리어 도지성으로 보아리 삼재팔란 만나장구 불법인연구주간여 반야지에 드러나고 보살마음 견고하여 재불정법 잘 배워서 대승진리 깨달은 뒤 육바라밀 행을 닦아 승리급 뛰어넘고 천금만금 의식 꿈꾸 마건중을 항복받고 삼보를 사흘째 시방계불 섬기는 일 잠깐인들 시우리까 온갖 법문 다 배워서 모두 통달하옵거든 목까지 함께 늘어 무량중생제도하며 여러 형통없고 무생법인 이른 뒤에 관음보살 대자비로 시방법계 다니면서 보현보살 행원으로 많은 중생 건지올제 여러 갈래 몸을 아픔이며 법문연설하고 지옥악이 나쁜 곳에 광명 놓고 신통보여 내 모양을 보는 이나 내 이름을 듣는 이는 보리 마음 모두 내어 윤회고를 벗어나되 화탕지옥 끓는 물은 감노수로 변해지고 검수도산 날선 칼날 연꽃으로 하여서 고통받던 저중생들 극락세계 왕생하며 나는 새와 기는 짐승 원수 맺고 미친 이들 가진 고통 벗어나서 좋은 복락 누려지다.
까지
모진 질병 돌적에는 약불되어 치료하고 흉년드는 세상에는 살이 되어 구제하되 여러 중생이 간일 한 가진들 배우리까 천금만금 내려둔 원수구나 지난이나 이 세상 원숙들도 누구누구 알 것 없이 얽히었던 애전 끊고 상계고에 태어나서 시방세계 중생들이 모두 성불하사이다. 허공끝이 싸운들 이내 수원다리까 유정들도 무정들도 일체종지를 이루어지다. 나무 석가모니불 나무 석가모니불 나무. 그 부처님 말씀하신 그대로 세상이 무상하고 쟁이 무상하고 재범이 무아인 것을 바로 우리가 즉시해서 공부를 하게 되면은 이 세상에 걸림없이 살아갈 수가 있어요.
이러한 염불을 조석으로 우리가 부처님께 공양을 올려드리고 염불을 하면서 지극한 불보살님을 생각하면서 우리가 공부를 한결같이 그대로 그냥 하다 보면은 내 자신이 언젠가 그렇게 부처가 돼 있고 관세음보살이 돼 있고 지장보살이 돼 있는 거예요. 이러한 것을 알고 보면은 부처를 마음 밖에서 몸 밖에서 구할 일이 없어. 내가 부처이고 내가 관세음보살인데 내가 앞에 있는 사람들이 보면은 다 한결같이 부처가 보는 마음에서는 관세음보살님 보는 마음에서는 다 관세음보살님으로 봐지고 부처님으로 봐진다 이 말이야. 중생이다 부처다 거기에 구분할 것이 없어. 부처는 말이요, 중생이 없으면 부처가 아니요. 부처가 있는 것은 뭐냐? 중생이 있기 때문에 부처다 이 말이요. 중생과 부처는 하나요. 둘이 아니다 이 말이요. 그러니까 우리가 항상 깨닫고 깨달아서 공부를 열심히 하다 보면은 나중에 해탈을 해서 부처님과 같이 열반의 세계로 들어갈 수가 있는 것입니다. 금생에 그 잠시 잠깐 나와가지고 그렇게 소풍 나온 지금 우리가 살고 있는 세계에 여러분들이 이 소풍 나와 있는 몸이에요. 이렇게 보물찾기 하다가 소풍 나왔을 때 보물 하나 잘 찾아가지고 그 여의주 하나 딱 구하면은 그 내가 언제 갈지 딱 그 여의주 구슬 하나를 딱 보고서 나가 그 날짜를 볼 수가 있어. 이 부처님 공부는 그 맛이요. 거기서 이제 지혜가 생긴다 이 말이야. 이 육안으로 보는 세계는 아무것도 아니요. 그러니까 이 마음에서 눈이 열리면은 그 해안이로 보는 그 세계가 이 천리만리를 볼 수가 있어. 이 우주를 삼킬 수 있는 그런 힘이 생긴다 이 말이야. 그러니까 그렇게 스님들이 머리 깎고 먹물옷을 입고 막 죽자 사자 막 그렇게 그 수행을 하는 것이요. 그런 맛이라도 조금이라도 느껴보려고 그렇게 열심히 수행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바로 이 맛이구나. 그 맛을 조금씩 보다 보니까 이 부처님 제자가 된 것이 그렇게 행복하고 이 산성은 오늘 또 그렇게 기쁠 수가 없어. 시시때때 내가 머리를 만지면은 아, 내가 승려이지 부처님 제자이지 그 고마움을 생각하면서 그러니까 지금 눈앞에 있는 그런 행주자 어묵동정을 그 시시때때 살피는 거예요. 그 이목구. 내가 이 금생에 나오기 전에 나는 누구였었고, 나는 어디로 가는고. 그렇게 이목구를 화두를 잡고 그렇게.